제7일은 엠벤의 한일 가왕 여행에서 중요한 이정표를 표시합니다. 이 날은 경쟁의 최종 방송이 될 것이며 한일 탑7의 전유진과 김다현이 대단회에서 처음으로 듀엣에 도전할 것입니다. 이 대단회는 단지 치열한 경쟁을 넘어서 많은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경쟁의 격렬한 라운드 동안 완전히 전시하지 못했던 14명의 회원들의 숨겨진 매력을 풀어놓을 플랫폼입니다. 쇼가 시작되면서 전유진과 김다현은 마이크를 손에 들고 발표를 위해 무대에 오릅니다. 분위기는 흥분과 긴장감의 혼합입니다. 전유진은 자신의 불안감을 표현하며 우리는 우리 자신을 이끌고 있기 때문에 떨고 있다고 말합니다. 김다현은 비슷한 긴장감의 파도를 겪어 그녀의 말을 넘어뜨리게 됩니다. 그러나 그녀는 특징적인 귀여운 눈웃음으로 빠르게 회복합니다. 이 사랑스러운 동작은 현장의 관객들로부터 미소를 끌어내며 분위기를 화려하게 만듭니다. 김다현에 대한 환호는 결승전이 다가오면서 더욱 커집니다. 그녀의 결승까지의 여정은 아무런 영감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일본어를 배우고 개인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일본 팬들과 소통하는 등 훌륭한 헌신을 보였습니다. 그녀의 인기는 팬들로부터 수천 개의 선물이 그녀에게 보내지면서 급상승했습니다. 많은 일본 광고 이벤트 회사들이 그녀의 관객 중 어필을 인식하고 가능한 협업을 위해 그녀에게 접근했습니다. 김다현의 명성은 경계를 초월했습니다. 그녀의 이미지는 도쿄의 가장 큰 광고판을 장식했습니다. 많은 유명인들은 이런 대규모 광고판에 나타나기 위해 엄청난 금액을 투자해야 합니다. 더불어 츠가루 해협의 겨울 풍경이라는 노래가 저녁에 일본에서 방송되었습니다. 이 노래는 김다현이 일본에서 사용하는 현지 타이틀 트랙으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결승전이 다가오면서 스테이크는 더욱 높아집니다. 몇몇 후원자들은 김다현이 한일 가왕을 이긴다면 최대 5억 원의 엄청난 상금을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발표는 관객들 사이에서 흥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게다가 수백 명의 일본 팬들이 김다현을 결승에서 응원하기 위해 한국으로 항공편 티켓을 구입했습니다. 국내외 팬들로부터 쏟아져 나오는 사랑에 압도당한 김다현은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김다현은 현재 일본 음악 전문가들의 도움으로 추가적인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많은 일본 판사들이 이 경쟁의 마지막 단계에서 그녀를 돕고 있습니다. 이 도움은 그녀가 경쟁에서 승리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최종 대결이 임박하면서 기대감은 사상 최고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김다현이 한일 가왕 결승에서 최고의 선수가 될 수 있을까요? 시간이 답을 알려줄 것입니다.